아니 근데 어제도 몰랭 할 때 사미라 가격을 좀 봤거든? 사미라 하고 싶어가지고. 근데 사미라 하려고 하니까 애들이 막 발작 일으키더라고. 그냥 갑자기 막 그냥 어? 어 봐봐? 봐봐 갑자기 내가 그냥 나는 사미라 하나 올려놨거든? 올려놨는데 갑자기 막 이지랄해. 어? 이런다니까? 이래 그냥 왜 이래요? 나 무슨 나 깜짝 놀랐어 그냥. 나 뭐 핵버튼 누른 줄 알았네. 아 나 그래가지고 사미라 못했어. 하고 싶어도. 어 나 사람 죽이는 줄 알았네 그냥. 아 진짜 이래서 진짜. 와 나 그래가지고 와. 어? 야 근데 야, 라인 진짜 꼬아준다 오늘. 아 근데 다찌하기에는 정글 샤크 나와서 너무 든든하다. 내가 미드 해야 될 것 같긴 한데. 야야 미드는 선픽하는 거 아니야. 나 그렇게 배웠어. 서포 나가. 맞잖아. 어? 예? 흠. 그래? 오케이. 아니 시간 지나서 그런 것도 아니고 거절 눌렀어 그냥. 풀픽 럭스. <laughs> 내가 던진데 언제? 소민아, 어? 아니, 럭스 하는 사람도 아니네. 뭐야 이거. 얘도 골픽했네 그냥. 어? 뭐야 진짜야? 잠시만요. 리엔즈라는데? 어? 야 잠깐만 진짠데?
양측이나
잠깐만 야, 집중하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집중해볼게요. 이러면 집중해야지. 리엔즈님 만나는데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진실을 본 자는 다시 거짓된 세상으로 돌아갈 수 없어.
일단 집중해보자. 형이 리엔즈를 어떻게 만나냐고? <laughs> 모르지 나. <clears throat> 집중해볼게요 일단. 내 상대 누구야 근데? 미드? 마스터 이백 점 그냥? 탈론 원챔이네 아까 근데. 아니 이게 내가 본캐 할 때도 아닌데 부캐 할 때 만났네. 부캐 할 때. 어? 소민이가 저러는데 이걸 참 영어. 아니 근데 아니 <laughs> 이제 프로 나왔는데 집중해줘야 돼 그래도. 아 나 근데 쌀 저기 하는 사람이 아니라서 좀 긴장되네. 하필 리헨즈님이 있나. 아. 어차피 나 텔포라 대충대충 라인전하고 솔킬만 안 따여도 집 갔다 오면 되거든 난. 그리고 지금 피가 W만 잘 쓰면은 원콤 날 것 같진 않아 아마. 렉사이가 오는 거 아니면은. <clears throat> 그렇죠. 킬각 보죠. W 잡았어요. 어 게이득이야. 어 나 텔포 있어.
적을 처치,
텔텔텔텔텔 텔텔텔. 야 bottom 뭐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핫하네 되게.
적 트리플 킬.
어 bottom 무슨 일이야 이거. 지금 위치가 와 뭐야 이거?
고통받아왔지.
뭐냐 이거?
날 방해한 저한 고통을 맛보게 될
깜짝이야. 아니 아 나 말하고 있는데 때리는 거 있어 이거? 아 리엔즈님 이거 맞아요? 말하고 있는데? 리엔즈 솔킬 한번 내볼까 내가?
우리 모두를 매달지 못할걸.
나이스. 아, 나 피 상황이 안 좋은데 근데 안 하면 안 돼요? 아, 가자 일단. 니코 왔어요. 니코. 까비. 아, 그거 못 맞췄네. 잡았고 일단 천천히 천천히 해, 천천히. 딜라인부터. 그렇지. 살짝 빼주고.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. 잡았어요. 음. 어? 미니언에는 안 붙는다고? 니코 궁이? 아, 진짜로? 아, 근데 잠깐만 좀만. 아, 까비. 풀 뺐다고 해도? 어, 리엔진이 풀 뺐어요. 제가 Q 맞췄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, 이거야. 노플 노플 니코 노플. 리엔진이 풀 뺐어요 제가. 니코 E 안 맞아요. 어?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 이게? 시야도 없는데 좀 에바가 아니었나? 뭐 하는 건지 모르겠구만. 얘들아 얘들아 왜 그래?
당했습니다.
다이브 한번 막아주고. 아, 까비.
이게 사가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만.
하지 말정이야. 어, 더 할 필요가 없는데? 아니 이게 이게 왜 급하게 할 필요 없어. top에서 어차피 게이득 보고 있는데 이거 왜 자꾸 싸워. 사 대 오거든 이게. 사 대 오 계속. 다행히 줄타기에서 크게 사고 안 난 게 다행이지 이거. top에서 게이득 지금 계속 이득 보고 있어요. 어. 소민이한테 험한 말. 아, 나도 근데 그니까 나도 방송 아니었으면은 뭔가 나쁜 말을 <laughs> 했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이 악물고 참는 중. 방송하니, 방송하니까 이런 말 안 되지. 오케이!
소환사 한 명
나이스! 좋아요. 어쨌든 아, 아 리엔즈님 팬이요. 빨리 보내야 되는데 미친 라이어 나쁜 놈들이고. 아, 또 클라레 걸리네. 와. 야, 그동안 클라레가 한 번도 안 걸리다가 이게 여기서 클라레 걸려? 와, 이거를 소민이 리포트 해야 되는데 소민이 리포 아 <gasps> 연패 중인데? 와, 아깝다. 야, 렐 할 때 내 사미라랑 만났으면 진짜 신기하다. 되게 재밌었을 텐데. 근데 팀분이 좀 안 좋으신 것 같네. 가봅시다. 캐리어 갑니다. 스카너 스펠 맞아요. 나도 모르겠다 근데. 어, 한번 볼까요? 원래 저거 드는지? 아, 원래 드네요? 어, 원래 든다고 하네요. 네. 스카너. 자, 가봅시다. 이 판 이기면 다이아 이입니다. 초보 원딜러 부캐예요? 아, 스카너님도 그 방송하시는 분이고 좋네. 이 판 이기면은 그러면 어? 또 유튜브에 낭낭하게 올려야겠네. 아, 워익도 스트리머고, 아, 이거 스트리머 파티네 그냥. 어? 여기 사미라도 스트리머고 탈리아도 스트리머고 그냥. <laughs> 가보자. 어? 야, 뭐야? 잠깐만, 빼야 될 듯? 뭐냐 이거? 어? 마공점이 끊겼는데?
나이스. 포탑한테 맞았고. 아 근데 이거 아 잠깐만. 아, 이, 어, 오케이 오케이. 챌린저라 그런지 확실히 그 포탑 앞에서 압박하는 능력이 장난이 아니네. 어 뭐야? 어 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천천히 잡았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이런 클러치 플레이는 뭐 익숙하죠 저는. 음. 챌린저 원딜 컷! 야야 미드 뭐야? 뭐 무슨 일이야? 나 이겨야 돼. <laughs> 잠깐만, 미드 무슨 일이야? 사고 났네? 까비. bottom 이겼습니다 이 대 이. 근데 아니 아필이란다. 저기 애들 애들 어 저기. 아 잠시만요. 징수로 안 되나? 잡아줘. 나이스. 이겼지. 아 내가 먹었으면 좋긴 했는데. 아 이게 내가 아 나 이를 까비. 아 이 뽀삐가 이래서 싫어. 뽀삐들 마, 머리가 막혀 그냥. 대가리 막혀 그냥. 일 인분씩 한다 가정하면은 렐미라 이기는 조합은 없는 것 같아. 렐이 조금만 잘해도 할 줄만 알아도 그냥 다르거든. 그렇죠. 안 맞아요. 아 그니까 그 토스가 안 된다 소리? 어 궁은 맞는데 토스가 안 된다 소리입니다. 예? 야, 그 혹시 잠깐만요. 아 나 너무 작아가지고. 보여줘! 우리 팀 보여줘. 내가 만들었어. 와 난리 났다 그냥. 이거 이거 되지? 그렇지. 이겼다. 이거거든. 어. 어. 오케이. 깔끔하게 이겼습니다. 아.